야, 이놈아, 너는 어째 그놈의 주식인지 나발인지 때문에 하루 종일 얼굴이 똥 씹은 표정이냐? 뭐, 어제보다 좀 떨어졌다고? 야야, 고개 좀 들어봐라. 저기 앞산 봐봐. 저 산이 매일 똑같아 보이냐? 봄에는 꽃 핀다고 난리고, 여름엔 비 온다고 지랄병이고, 가을엔 또 홀라당 다 벗어 던지잖아. 근데 산이 어디 가디? 그대로 딱 서 있잖여. 인생이 꼭 농사 짓는 거랑 똑같단 말이야. 네가 오늘 씨앗 하나 심었다고 내일 당장 수박이 열리길 바라면 그게 도둑놈 심보지 뭐냐. 내가 젊었을 적에 말이다. 우리 마을에 만득이 알지. 그놈이 어찌나 성질이 급했는지 벼이삭이 쬐깐 늦게 올라온다고 그걸 손으로 일일이 잡아당겼단 말이여. 남들보다 빨리 키운다고. <laughs> 그러면 어째? 뿌리가 다 뽑혀서 다음날 다 뒤져불었지. 그게 바로 근시안이라는 거여. 눈앞의 이익만 보고 발광을 떨면 결국 지 무덤 지가 파는 거여. 너도 봐라. 지금 당장 돈 몇 푼 안 벌린다고 세상 다 끝난 것처럼 구는디, 너 작년에 나랑 고추 심을 때 기억나냐? 가뭄 들어서 고추가 다 말라 비틀어질 때 네가 뭐라 했어? 아버지, 올해 농사 망해불었소 하고 나자빠졌지. 근데 내가 뭐라 했냐? 냅둬라. 하늘이 하는 일이다. 우린 우리가 할 일만 하면 된다. 안 했냐? 결국 나중에 태풍 지나가고 비 오니까 그 뒤에 열린 고추가 더 빨갛고 실하게 열리더만.
사람 마음 그릇이 요만하면 복이 들어와도 금방 넘쳐불어. 근데 마음을 저 바다처럼 크게 쓰잖아. 그러면 풍파가 일어도 바다는 끄떡없어. 야야, 멀리 봐라. 지금 네 나이가 몇이냐? 이제 겨우 마흔 줄 아니여. 백년 사는 세상에 이제 점심 먹고 오후 시작하는 시간인디 뭔 놈의 조바심이 그렇게 난다냐. 인생은 백 미터 달리기 아니여. 길게 가는 마라톤이여. 지금 좀 뒤처졌다고 포기하면 안 돼. 뒤에서 천천히 가야 앞에 놈들 넘어지는 꼬라지도 보이고 길가에 핀 꽃 구경도 하는 법이여. 봐라, 해가 넘어간다잉. 해가 진다고 슬퍼할 거 없어. 해가 져야 별도 뜨고 달도 뜨고 그래야 네가 잠도 푹 자고 내일 또 일어날 거 아니여. 크게 생각해라. 네가 하는 일이 지금 당장 빛이 안 난다고 해서 가치가 없는 게 아니여. 저 밑바닥에서 뿌리를 깊게 내리고 있는 중인 게 뿌리가 깊어야 태풍이 와도 안 쓰러지는 법이여. 걱정 마라. 내일 아침 되면 해는 또 뜬다. 그러니까 오늘 저녁엔 고기나 좀 구워 먹자. 세상 만사 다 묵고 살자고 하는 짓인디 기죽지 말고 어깨 딱 펴고 알겠냐? 에이, 근데 아까 그 주식인지 뭔지 내 이름으로 된 것도 좀 봐봐라. 그것도 좀 올랐냐? <laughs>